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, 반갑습니다. 손프로입니다. 뭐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뭐 soxl 사고 나서 여러분들이 막 soxl 떨어질 때마다 되게 힘들어하고 하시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뭐 누구나 그럴 수 있고, 그래서 저는 이제 매수는 무조건 아침에 제일 늦게 종가 매수하거든요. 근데 지금까지 종가 매수 아직까지 7불, 이 차트 보시면은 우리가 최저점은 7.22불에서 떨어졌는데, 근데 이날은 그냥 종가는 이게 아니었거든요. 실질적으로 종가로 따지면은 우리가 지금 최저 종가, 최근에 보면은 8.25, 이게 종가로 최저고 나머지는 그 위에서 지금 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잘하면은 뭐 그 밑으로 떨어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얼마나 떨어질지. 일단 장중에 내려갔던 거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런 거 없고, 뭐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요즘 soxl 차트 보면은 마음이 좀 착잡하긴 하죠. 아침에 눈 떠가지고 앱 열어보면 매일 그냥 파란색으로 내려가 있고, 또 떨어졌네? 또 떨어졌네? 이렇게 보이는데, 가끔씩 후회도 좀 할 거예요. 내가 이거 왜 샀을까? 조금 일찍 팔걸, 뭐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, 뭐 그건 당연한 생각이겠죠. 당연히 그럴 수도 있어요. 지금 왜냐면은 지금이 되게 힘들게 느껴지고, 그리고 지금 아픈 게 진짜고 지금 힘든 게 전부니까, 그래서 이게 되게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, 우리가 투자한 건 단지 반도체 미래에 투자한 거지 잠깐 뭐 지금 잡주에 투자한 거 아니잖아요. 반도체가 만들어낼 기술력에 우리는 투자하고 있는 거고, soxl 레버리지는 한 가지 기업만 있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, AMD, 인텔, 마이크론 같은 거 엄청 많은 기업이 다 있잖아요. 그 회사들이 항상 노력하고 있고, 근데 이제 지금 좀만 더 있으면은 스마트폰, 자율주행, 인공지능 뭐 이런 거, 서버 클라우드 이런 거, 음, 좀 더 발전하고 나면은 진짜 AI도 지금 오늘 제가 그거 영상 올린 거 봤잖아요. AI도 엄청 발전하고 있잖아요. 그렇게 되면은 또 지금 사이클에는 좀 그래도 곧 또 반도체 바로 올라갈 겁니다. 뭐 매번 soxl 투자하다 보면은 변동성 때문에 되게 막 짜증 날지도 있지만은 어차피 이거 견디고 나면은 그 보상은 훨씬 더 커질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타이밍을 맞추는 것보다 한 방향을 버티고 오래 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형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과거 데이터 보더라도 soxl은 진짜 수차례 밑으로 내려갔거든요. 근데 그 어차피 다 견디고 올라왔어요. 팬데믹 때도 그랬고, 금리 인상 초반에 미중 갈등이 터졌을 때도 그랬고, 예, 다 문제는 다 있었어. 예, 근데 그게 앞으로 반도체가 발전하는 거 생각하면은 너무 크게 생각할 거 아닙니다. 예. 지금은 반도체가 조금 안 좋게 보여도 나중에는 꼭 이게 뭐야 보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리고 천천히 생각하고 오래 가져가면은, 물론 soxl 자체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이게 뭐 3배짜리니까. 근데 1배짜리로 생각하면은 좀 뭐야 한 배짜리로 생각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3배짜리 지금 위치에서는 분명히 좀 모아놓고 있으면은 한 2배까지는 쉽게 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거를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, 좀 믿고 길게 한번 가봅시다, 형들. 저도 이제 저번에 얘기했지만은 천천히 생각하겠습니다. 오늘 일단 저는 빠지는 날 그리고 하락하는 날은 어차피 종가까지 가도 계속 하락할 거라 생각하거든요. 뭐 급하게 매수 안 하고 내일 종가 아침에 매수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어요. 종가까지 갔을 때 매수하면은 그게 진짜 끝에까지 떨어지니까, 오히려 떨어지는 날은 하여튼 뒤로 가면 끝까지 더 떨어지는 게 맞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저번에 7.22불에서 반등 좋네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, 이번 하락은 또 이렇게 떨어지면은 며칠 더 하락할지 뭐 또 그런 것도 기다려 보면서 천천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하여튼 무조건 믿고, soxl 3배짜리 자체를 믿는 게 아니라 반도체 자체 지금 보면은 이 위치에서 못 사면은 언제 삽니까 진짜. 이거 앞으로 계속 그런다고는 생각 안 할 수는 있어. 저는 뭐 기존만큼 계속 오르네. 지금 이 위치에서 못 한다는 거는 뭐 말할 수가 없는. 지금 위에서부터 떨어지면은 지금 86% 빠졌는데 90% 그냥 그래 90%까지 빠집시다. 그럼 오늘 더 떨어져 가지고 90%까지 빠지면은 오늘 봐야 90% 빠지겠네요. 그렇게 보면 되죠 뭐. 90% 빠지고 90% 넘게 빠졌으니까 이제 더 안 빠지겠다 생각하면 되죠. 너무 걱정하지 말자고요. 자, 이만 희망적인 얘기 해야겠지만은 무조건 희망적인 건 아니더라도 나중에 방향은 분명히 우상향 할 겁니다. 자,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형님들 힘내시고, 오늘 저녁장 떨어지더라도 내일 그냥 매입하면 된다 생각합시다. 이만 들어갑니다.